저는 지금 전북대학교 한국음악과에 재학 중이고요. 해금을 전공하고 있는 장소희라고 합니다. 마지막 공연은 제가 며칠인지는 자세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올해 초였던 것 같아요. 어, 되게 다양한 공연이 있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나 이제 유치원에 봉사를 하러 공연을 가는 경우도 있고요. 저, 제가 들어가 있는 단체에 들어가서도 공연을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프리랜서 활동으로 공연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생존을 위해서 예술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술을 사랑해서 예술을 하는 분도 있는 것 같고, 팀을 만들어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선생님들과 친분을 맺어서 공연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 부정하고 싶지만 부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대학생이라서 예술가라고 지칭은 할 수가 없는데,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제가 팀을 꾸리면 그때는 이제 예술가로서 활동을 할 수, 예술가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솔로를 하는 경우는 드물죠. 대부분 프리랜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공연 제의가 들어오면은 팀을 가서 이제 공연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갑자기 이제 모르는 사람끼리 만나서 공연을 할 수가 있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공개 매치가 있고 같은 지역의 대학교 사람들이 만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저랑 같은 대학교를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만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은데 아직은 아기새라 모르는 선생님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느끼는 게 제가 열심히 하고 계속 연구하고 공연 활동하다 보면은 생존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노력은 배신하지 않다는 말이 괜히 나오진 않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게 말씀해드려도 되나요? 끈기와 열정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건 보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인맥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커리어를 쌓아야겠죠. 같은 학년이어도 공연을 많이 다닌 사람들을 찾을 거니까 커리어도 쌓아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주변에게 인정받는 실력을 만들어 놔야 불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커리어를 쌓아야 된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그래도 잘하는 사람이 불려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커리어를 쌓는데 본인 실력이 아니신 커리어를 쌓는 분들도 없겠지만 있을 수도 있고 당장으로 비춰지는 실력으로 판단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저는 실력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쵸. 해금이 되게 사람들과 소통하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해금이라는 건 슬픈 소리가 나기 때문에 저는 그 마, 그런 소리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소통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있죠. 그 제가 가려는 장소, 그리고 이제 공연을 하려는 분위기, 제가 공연하려는 관객이 어떤 사람인지 대해서 곡 선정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슬픈 연주를 해달라고 했는데 가서 신나는 노래를 연주할 수는 없으니까요. 공연장도 보고 사람들이 이제 이해도를 잘 할 수 있는지, 이제 좀 쉽게 다가가야 되는지도 생각을 하고 그렇게 곡을 설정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관객의 호응도가 솔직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떨려서 올라갔는데 이제 관객석에서 막 와, 너무 멋있어요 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흥이 올라가기 때문에 긴장감도 풀리고, 왜 있잖아요. 그 공연을 할 때 뒤에 계신 분들이 떨려하니까 큰 박수로 한번 힘을 주세요 할 때 그땐 떨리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마다 느끼면서 아, 박수를 쳐줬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흥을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해주는 그게 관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관객의 호응도가 좋을 때 가장 만족스럽게 연주를 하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예술을 사랑하는 분들에도 이게 있어야 저는 아무래도 돈이 최고지 않을까요? 솔직히 예술가들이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은 돈을 안 줘서인 것 같아요. 솔직히 예술가들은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그에 따른 자기가 펼쳐온 그 시간에 대한 보상을 원하는데 솔직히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것 같고 부족한 무대도 있고, 그래서 솔직히 제일 중요한 요소는 많은 무대에 대한 그만큼의 가치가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음악은 성공하려면 서울의 국립국악중학교, 그다음에 국립전통예술중학교, 똑같이 국립국악고등학교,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라는 중고등학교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한국 음악에서 성공하고 이제 서울에서 활동을 하고 싶다면 중학교, 고등학교, 그 서울 쪽에 유명한 대학교를 가야 성공의 길을 솔직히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방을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니고 저도 지방 사람이지만 어 제가 느끼는 건 좋은 대학교들을 나와서 활동하는 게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안 나오셔도 성공하신 분들은 많은데 요즘 시대에서 제가 판단한 결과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국악에 들어가는 그런 학교들을 진학을 하고 그에 걸맞은 대학교를 들어가야 좀 성공의 길이 조금 더 폭이 넓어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국악을 시작을 했는데 어, 처음부터 나 진짜 유명한 사람 될 거야, 멋있는 사람 될 거야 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진짜 국악을 사랑하고 빠져든다면 언젠간 실력 있고 인정받는 연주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항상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말고 빠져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상황이 힘들어도 내가 진짜 음악이 좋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힘들겠지만 꼭 노력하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버팁시다. <laughs> 화이팅!